전기 그릴을 찾고 계신가요? 홈플래닛 반반 멀티 전기 그릴은 여러분의 요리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한쪽에서 고기를 구우면서 다른 쪽에서는 국물을 끓일 수 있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효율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화력이 뛰어나 빠르게 요리를 완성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안전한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 화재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척도 간편해 국물만 버리고 키친타올로 닦아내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만족스러운 요리 경험을 하고 있으며 특히 1에서 2인 가구에 적합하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습니다. 부담 없는 가격으로 고품질의 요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